저 화성이고요. 네.
화성이에요. 아,
원래는 케이수환이 사시는 동네에 저저고 살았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아, 아, 예, 반갑습니다.
그래서 잘 알죠. 거기랑.
예.
나은이는 안 왔어요?
예, 나은이 나왔어요. 자, 캠프플라이, 요거. 어, 요거 한번 보자, 요거. 어. 여기 보니까 좀 육각, 모양이 상당히 독특하네요. 인상적이네요.
그러게. 이글루?
어. 자, 보자. 가봅시다. 이 텐트가, 아, 약간 쉘터 형태네요. 그죠? 들어가 볼까요?
폴대 체결 형식이 특이한 것 같아.
어, 그러게. 치기 좀 어려울려나?
어, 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 이거 폴대가 일단 많으니까.
어. 안에 쉘터 공간으로는 괜찮네. 근데 약간 저기 창이 좀 시원하게 뚫려 있지는 않네. 그지? 작은 창들만 여러 개 있어요.
그러게.
네. 네. 요거 육각 텐트 따로. 요거는 아주 그냥 시원하게 뚫려 있네.
개방감이 좋고.
자, 요거는 지금 보니까 오십, 오십구만 원. 음.
어, 이것도 상당히 넓어.
어. 어, 요거는 거의 여름에 모기장처럼 쓸 수 있겠네. 그죠?
이리고 또 이렇게 이거 올려가지고 타프처럼 쓸 수도 있고.
어. 그러게. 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쉘터용으로 쓰기 괜찮은 것 같아.
어, 쉘터용으로 쓰면서 만약에 이게 낮은 침대 사이드에다가 놓고 이제 겨울에 자면 되겠네. 그지? 어, 어.
그러게, 어, 괜찮네.
자, 전부 다 모양이 좀 독특합니다. 어. 자, 이게 요거는 에스키모 이글루 텐트라고 해가지고 안쪽에, 그치?
진짜 이글루 같이.
음, 그렇게 생겼네요.
<laughs> 응.
어. 아, 예, 예, 예.
모양이 참 특- 독특하다.
음. 이거 설치하는 건 좀 어떻게 쉽게 설치, 설치가 가능한가요?
남자분 혼자서 설치할 때는 한 오 분 정도 걸리고요.
아, 그래요?
오 분 정도. 금방 치네요.
두 분이서 있을 때는 한 이 분 삼십 초?
아, 그래요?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폴대 구조가 조금,
그냥 그냥 이거 밀면 다 되는 거예요. 밀고 밀고.
아, 접히는 거구나.
네. 자동 텐트 개조입니다.
아, 그러네요. 아, 그러네.
어.
딱 밀어가지고 접어서 딱 내려버리는 거네.
그냥 가방에만 집어넣으면 돼요.
아, 그렇군요.
아.
어, 독특하다, 모양이.
<laughs> 그러게 독특하다, 모양이.
어.
음.
이거는 차량 도킹용으로 만든 거거든요.
아, 그래요.
보통 카니발이나 뭐
아,
음, 그러네.
에스유브이 같으면 높이가 딱 맞게 이렇게 돼가지고
네, 맞을 것 같아, 진짜.
어, 여기 딱 차량 트렁크가 딱 들어가는 그런 공간입니다.
아. 사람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죽는 공간이 라운드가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음, 아. 안에 공간감이 상당히 좋네.
어, 공간감이 좋아. 이게 죽는 공간이 없어가지고.
음. 아, 좀 설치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원, 원터치식으로 쉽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게 쉽네. 어.
그죠?
한 사.
음. 자, 토이 캠프라고 되어 있습니다.
텐트 트레일러.
아, 네.
이, 이것도 이렇게 펼쳐지는 거지?
음, 그렇지.
음. 어떻게 되는 거야, 저거는? 여기도 투룸 형태네요.
음, 음.
어, 여기는 어, 투룸이 아니야, 쓰리룸이야, 여기는.
그러네. 여기, 이제 이 중간에도 이제 그냥 거실, 이제 방처럼 이렇게 해놨구나.
이거는 근데 거실 공간으로 바뀔 수도 있는 것 같아, 그지?
어, 그런 것 같아. 자, 텐트 트레일러, 지금.
어.
야, 여기, 예, 뭐 복잡합니다. 뭐, 예, 이렇게 보시면서, 화면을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게. 네. <laughs>
자, 이, 이런 공간도 이렇게 딱 열리게끔 이렇게 하고 쭉 빼고, 어, 빼고, 그렇죠.
아, 이것도 빠, 빠지는 거구나. 이게 주방 공간이 나오는 거구나.
음. 자, 요거는 이제 출고 대기 중인, 어, 어, 그렇지.
신차. 이거는 카고 트레일러인가? 음.
어. 많이 실겠다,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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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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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많이 실리겠는데. 애지간한 거 다 실릴 것 같아, 그지? 봅시다.
가봅시다.
유로밴 박스?
어, 가격을 딱 당당하게 적어놨네요.
그러게 천칠백만 원.
어, 보통 이제 잘 안 적혀 있는 경우도 많은데 딱 적어놨습니다.
싸다. 어, 어, 평탄한.
평탄은 깔끔하게 쭉 되어 있네요.
어, 어, 짱 좋은데?
심플합니다.
나는 이런 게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런 게 좋아, <laughs> 차라리.
어, 아, 어, 꾸며나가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그죠? 저기 레이도 있네요. 레이.
어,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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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꾸며놨네요.
어, 엄청 예쁘다.
음,
여기에 싱크대도 이렇게 넣어놓고, 그지?
음. 이렇게 싱크대 있고, 이렇게 저리 되고. 저기, 안, 좌식으로 저렇게 해놨구나.
이거는 이미 다 상용화되어 있는
음.
문이 이렇게 열리니까, 그지?
어, 물이, 어, 레이 장점인 것 같아.
어, 개방감. 레이 장점이지.
어, 옆에 열고, 옆으로 또 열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
어, 테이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테이블이 쭉 위로 올라가나 보네. 그치?
평탄할 때 밑으로 내릴 수도 있어서.
그렇게. 어. 어. 자, 보시죠.
이쪽에도 볼까요?
요거, 요거도 레이인가?
어, 레일을 확장해가지고
어, 요거. 어, 그러네. 뒤에 이제 도킹 텐트로 확장했네요. 그죠? 이쪽 것도 볼까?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안쪽 것도 볼까요?
얘는 아, 뭘 깔았군요.
음, 음, 음.
에어박스를 깔아가지고.
에어박스.
그 생각보다 노, 높이가 높네 했더니만 여기는 에어박스를 깔았네요.
어. 음, 아, 그렇군요. 앉으면 머리는 살짝 데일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게 확장을 해가지고 이거 열려요.
아, 여기 뚜껑이 열리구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위, 위에도 보면 텐트가 있, 있어요. 텐트가. 텐트가 조그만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어닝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옵션들을 많이 붙인 레이 차량 되겠습니다.
여기 확장한
아, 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게 레일 맞나 싶은데?
어, 완전 터널인데, 터널.
그러니까
엄청 긴데. 와. 이거, 어.
여기 침실 공간, 여기서 뭐 주방, 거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니까, 그지?
그러니까, 어.
음, 괜찮다.
이게 딱 도킹 텐트로 해가지고 연결을 하니까 상당히 공간이 좋아요.
어.
그죠?
그리고 이거 확장, 이거 도킹 텐트 한 것도 이렇게 틀이 있어가지고 닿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그러네. 어, 폴대로 딱 이렇게 되어 있네. 보통은 이런 게 폴대가 없이 치는 게 많거든.
그러니까.
그러면 좀 이렇게 허물허물하지.
가게, 가게 안 사니까. 어.
어, 근데 이건 각이 딱 사네.
어.
그죠? 자, 가시죠. 요거는 가격은 안 나와 있나?
여기는 가격은 없, 저건가? 저거 한번 볼까?
어.
잠깐만.
오케이. 갑시다.
자, 술 마시고
이게 뭐야? 탁구야?
되게 좋아.
어.
유, 유튜브에 되게 유명해. 유, 유튜브 되게 유명해.
어. 그 선수님, 여기는 어딘가요?
어, 여기 고양이 무슨 용품 전시하는 박람회인가 봐요. 어쩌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와버렸네요.
어, 연결이 돼 있어. 어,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버렸어.
네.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고양이 엄청 좋아하는데 고양이는 없네요.
어, 그래, 고양이는 없어요, 고양이는.
<laughs>
고양이 관련된 용품들은 많이 있습니다.
어.
어, 사진도 있고요.
사진은 있네요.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저쪽으로 갈까?
어, 저쪽으로 가자.
어.
원터치 육각 텐트.
어,
어, 원터치 육각 텐트 이십이만 원.
싸네.
택배비 포함이래.
어,
음.
싼 건가 비싼 건가? 그 딱 그거네. 메쉬 스크린처럼.
어, 어.
그지?
그치. 이거 하나 그냥 큰 쉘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딱 메쉬 스크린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종이는 지금 연습장 찢어가지고, 연습장, 연습장 찢어가지고 붙였습니다. 예. 그렇지만 제품은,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원래 절대 안 들어갈 것 같아.
어. 어.
저기 봐봐, 저기, 저기 뭐 에어 텐트인가?
에어 텐트야?
응, 에어 텐트, 에어 텐트.
뭐야? 어, 에어 텐트.
오호.
어.
자, 가격부터 한번 살짝 한번 볼까요? 가격은 따로 나와 있지 않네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에어, 아, 이게 여기 있네요, 가격이. 에어 텐트 한정 수량. 아, 예, 예, 예. 지금 사십팔만 원에 어, 구입이 가능한 것 같은데, 자, 모양이 딱 박스형으로 생겼어요.
어, 단단하다.
박스형. 예. 한번 안쪽 한번 볼까요? 아, 예. 안쪽에 요렇게 어, 되어 있네요. 어, 어. 이렇게 안쪽에 어, 그렇게 어, 어, 단단하게 음, 지금 튜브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단단한데?
그죠? 딱 박스, 봤을 때는 박스 같습니다.
응.
약간 어, 큰 택배 박스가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게 박스 같아. <laughs>
어, 어 그러네.
이것도 에어야. 어, 기둥이 에어야.
와, 이거는 야, 에어로. 오.
아, 여러 다방면에서 쓰이는.
어, 여러 가지 어떤 산업에 이렇게 좀 응용되어서 제작하는 업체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천막 치면 그냥 여기가 뭐 창고처럼 쓸 수 있어.
어, 그러네. 이제 텐트도 있지만 여러 가지 산업에서 많이 또 이렇게 응용을 하고 있네요. 그죠? 어.
이거는 저기 네오,
어.
안녕하세요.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그거네.
어떤 거요? 네, 땡겨보세요.
이거 그거 네오디움 자석.
네, 맞아요.
이거 안, 아, 어, 어, 안 떨어져.
아, 자석이야. 아하, 그렇구나.
<laughs>
내가 한번 뽑아보자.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했어? 오.
저희 지금 사십오 퍼센트 할인하는 중이에요. 원가
아, 그래.
아.
이하예요, 원가 이하.
아,
어, 싸다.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음,
네, 원래 만 구백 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거
음,
비싼 거
비싸더라고.
어,
아시죠? 이거 지금 원가 이하로
예.
어.
판매하는 거예요.
어.
이게 또 은근히 또 필요하잖아. 어, 뭐 텐트끼리 도킹한다거나, 그 밖에, 어, 그렇지.
그러게. 그렇지. 어. 그리고 뭐 걸 때.
음.
완전 낮은데도 빛 되게
엘이디 마스크,
어, 요- 요즘에 이제 그거잖아.
그러니까 텐트 안에다가
어, 할로윈.
어, 할로윈이니까 이런 거 하면
치시면은 텐트 안에 빛이 다
어, 어,
좋겠다.
보일 정도.
어, 괜찮은데?
그러게. 어.
네, Good item.
<laughs> 네.
이거 봐봐.
음, 오, 그러네.
방이야, 방. <laughs>
지금 캠핑카 쪽, 이제 아래쪽 공간인데, 여기 방이 있어요, 방이.
오, 방이야, 방. <laughs> 여기다가 완전히 <laughs>
와, 야, 이게 캠핑카 한 켠에 작은 공간인데, 이게 방이 하나 나와 있, 있으니, 메인 공간으로 가면, 어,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공간의 활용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티비를. 그러게. 어. 어. 어, 어.
자, 메인 공간에 팔 넣어가지고 가볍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기 이제 앞쪽은 운전석일 거고요. 여기 들어오면 이제 거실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하고 쭉 있어요. 그 다음에 상단에는 보면은 위쪽은 이제 어, 수납함이 있고요. 컨트롤러 있고, 가운데 화장실 같아요. 화장실. 그리고 여기 주방 공간이 있고요. 그, 그리고 위에 이제 위쪽에 이제 방이 있는데, 아까 처음에 봤던 방이 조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이 층 침대 같은 느낌이 여기서는 느껴지는데, 딱 별도의 공간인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음, 요런 구조의 캠핑카입니다. 어, 이게,
여기 나 방해하지 마. 여기 들어갈 거야. <laughs> 이래가지고 딱 들어가면 되겠다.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독방이야, 독방.
어, 어, 그래.
이 공간 완전 매력 있는데?
어, 매력 있는 것 같아.
<laughs> 어, 어 그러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통해. 어, 그렇지, 통해.
어. 나, 어, 방해하지 마.
문도 열다 수 있고.
탁.
그치, 완전 독립된 공간이 딱 되는 거지, 그치?
<laughs> 어, 어.
응. 응. 응.
난 세준자
어. 음, 해먹도 있고, 그 다음에 요런 거.
어, 어, 외건.
어, 왜건. 어. 건발이네, 왜건.
돈빨이네, 진짜.
음, 가격은 안 나와 있나?
<laughs> 응.
음. 여기 사람들이 왜 이리 많이 모여있지?
그러게, 여기 뭐지?
잠깐만.
바베큐 그릴.
여기서부터 잠깐만. 어우, 이쁜 소품들로,
네, 이거 큰 게 만 사천 원, 작은 게 만 이천 원이고요. 색상은 여섯 가지로 이 색깔 다섯 개하고
어머.
어, 요런 소품들도 되게
여기 보시면 저기 있는
어, 귀엽다.
이쁘네. 어, 어, 어.
어머.
그 아래쪽에 요런 식으로, 그지? 인디언 행어처럼.
이거 테이블이 이거 나무 이렇게 돼 있는 거랑 그리고 여기 걸려 있는
음, 어.
블랙몬스터.
이게 인디언 행어에다가 위에 약간 선반을 올린 그런 개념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고리 네 개, 그리고 밑
여기 그릴들 많이 파는데 그 업체인 것 같아요.
음, 음.
전에 블랙몬스터라고.
아, 맞네. 블랙버스터.
어.
맞네요. 좀 가보시죠.
네.
지금 여기 뭐,
어, 사람들이 엄청 많네, 여기.
특가로 팔고 있는 건가? 왜 이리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지?
그러게.
저희가 명함을 따로 드릴게요. 그러면 아, 그죠. 거기 들어간 미니 스피치가 따로 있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 준비는 안 돼 있어서. 네.
나 스페, 내용은 너무 스페 가고 있어요.
보니까, 어, 작은 그릇, 작은 그릇들부터 해가지고 아주 큰 사이즈까지 그릴들이 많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우드 손잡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어.
그지?
어, 강연 버너 구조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네요. 그렇구나.
나 스패치 사.
차. 그죠?
일시불로 해드리면 되나요?
아, 예. 예, 또 만났네요. 예. <laughs>
서명 좀 받죠.
드릴게요.
어, 어, 필요하지.
있어 보이잖아. 이런 걸로 하면. 어.
가격은 안 적혀 있어?
가격이 그래, 그래.
영수증은 필요 없으신가요?
가격은 따로 안 적혀 있.
안 적, 안 적혀 있어? 어.
아, 육십.
만 이천 원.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스댄 스패치입니다.
네. 요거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드려요. 한, 한 개, 한 개 육천 원.
네네.
네네. 저희가 원래 세트로 넣어놓고 있는데 아까 한 분만 사가셔갖고 이거 하나만 들어있던 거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원래 두 개, 두 개가, 아, 그래요?
예, 사용하던 게 아니에요. 두 개가 한 세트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아, 그래요. 어,
원래 두 개 써야 되는 건가요? <laughs>
아니 그거는 뭐 사용 용도에 따라 이렇게 쓰셔도 되고 한 번으로 하셔도 되고.
어, 예. 예.
이거 한번 보시고요.
네네.
건품은 저희가 다 한 건고 이건 이렇게 같이 드릴게요.
네.
예.
네, 이거 좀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결제 도와드릴게요. 잠시만요.
혹시 카드로 되나요?
네, 카드 결제 가능합니다.
이 그리드를 지금 행사 특가로 판매하고 있는 건가요?
특가는 아니고요.
예.
저희가 요 같은 온라인상에 판매하는 거는 같은 가격인데 요 나무 손잡이를 지금 구천 원에 온라인에 판매하고 있는데 요거는 예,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예. 아, 나무 손잡이. 아, 그렇군요. 손잡이 때문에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 건가?
<laughs> 나 손잡이
<laughs>
드리겠습니다.
갖고 싶어.
아, 그러게.
<laughs>
아, 잠시만요. 제가 제가 방향을 잘못 놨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시즈닝을 안 해도 되는 거네, 이거.
예, 코팅 제품은 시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요거는 오른쪽에 있는 건 시즈닝을 해야 되는 거네.
이거는 해야 되고.
요거는 해야 될 거예요. 맞아.
결제 완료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가자.
바닥지?
아니, 아니. 자, 여기 보니까 또 옆쪽에 차량용 냉장고.
아, 요거, 요거는 저희가 코팅에, 코팅에 서비스입니다.
그죠? 가격이 만만치는 않네.
냉장고는 일단
음. 자, 여기는 테이블인데, 이제 이렇게, 어, 그치.
어. 그릴이랑 같이 하는.
그릴하고 같이. 자, 요런 거, 이제, 어, 카고 트레일러, 어, 삼백칠십사만 원이네요.
카고 트레일러.
어, 어,
이렇게 해서 삼만 원 오긴 한데.
요거도 괜찮네요. 이게 뭐야?
이건 뭐야?
물이 없이 샤워를 한다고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그 노지 캠핑이나 뭐 차박 이렇게 가시는 분들 샤워장이 없을 때, 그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이렇게 물.
때 이제 이 무거타월 이거 한 장으로
아, 이렇게,
어, 예, 예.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렇게.
가로 칠백이십, 세로 삼백이십.
어, 그러네. 어,
그래서 이렇게 등까지 닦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아.
그래서 한 장으로 전신까지 다 닦을 수 있어서,
<laughs>
어,
아.
네, 그래서 샤워를 하고 싶은데 샤워할 수가 없는 곳에서 유용한 제품이고요.
어. 그냥 물, 물 묻힌, 뭐, 예, 예, 예.
네네. 아, 이게 틀린 게 물티슈는 작고 정제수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천연 구십구 퍼센트 천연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한마디로 화장품 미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한번 닦아보시면 향도 좋고 이게 은은한 향이
어, 아, 그래요? 개운해요?
냄새가 좋아.
몸에 오래 남아요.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요즘 또 퇴근박이라 하잖아요.
음, 어, 예, 예, 예.
퇴근하고 차박 가는 걸 좋아하는데 샤워할 수가 없고 다음날 출근해야 되니까 그냥 이걸로 몸 다 닦고 다음날 출근하면 또 개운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죠. 아, 그래요?
그래서 차에 항상 저는 구비를 해놔요. 그래서
어, 한 개 이천 원.
아, 아,
네, 그 이게 또 러닝 하시는 분들이나 사이클 이렇게
네.
아, 예, 예.
씻을 수 없을 때.
목에 두, 네, 목에 이렇게 둘러서 땀낼 때마다 얼굴 닦아주고 러닝하시고, 예, 등산하시는 분들은 대중교통 이용하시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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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정상에서 몸 닦고 내려오시고, 이게 유용한 제품입니다.
어.
<laughs> 네, 한 팩에 백, 한 팩, 한 팩에 열 개 들어있고요.
요렇게 세트로 파나 보네. 열 개. 어. 아, 그러네.
낱개로도 판매하고 있고.
아, 그래.
네.
조금 유용할 수도 있겠네.
그러게.
노지에서.
어,
이게 또
그치?
비상시에.
코로나라서 공용 샤워 시설 또 이용하기 좀
어, 그렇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찝찝하잖아요.
그럴 수 있죠.
애들 또
어,
네.
데리고 가기 힘들면 또 시- 닦여가지고.
어, 어, 예.
캠핑장에서 요즘 추우니까 겨울이라고 또 샤워 안 할 수도 없고, 텐트 안에서 저는 샤워 안 하고 그냥 이걸 몸 닦고 그냥 자요.
음, 음. <laughs> 어, 예.
왜냐면 샤워장 가는 게 너무 추워가지고. 예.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봤습니다.
둘러보고
예.
네.
오세요.
예. 자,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아.
옆에 볼까요?
어, 저기, 뭐 접는다.
어? 얘를.
어,
어, 접는 거야?
어, 어,
에어 텐트죠. 에어잖아, 그게.
이거 한번 보여주시는 건가?
어, 보여주기 위해서 접은 거야.
아까 사진에도 보셨던 조종기에 보시면 닫힘 열린 버튼 닫힘 버튼
아, 다 접는 건가 봐.
아, 폴딩.
얘는 한번 충전하면요.
자동으로 되는 거잖아, 지금.
그러죠. 어. 전기로 그렇게 조절을 하나 봐. 그지?
삼십 회면
접어버리면, 이제, 어, 폴딩 돼버리는 거지.
충전하는
그죠?
응.
어.
얘는 저희가 전시회 계속 시험을 하기 때문에 충전을 충전기는 저희가
더 나왔어?
그냥 배터리에다가.
아, 그래. 엄마가 몰랐어. 라니 태어나고 갈 거지? 어, 잘 갔다 와. 어.
자, 여기 보니까 에스키모 풀타프 블랙 코팅. 그죠?
타프도 파는구나, 여기.
어, 옆에 요렇게. 어,
어, 사이드룸.
어, 요게 지금 이제,
대형 사이즈가 스킨만 이십만 원.
음, 음, 그쵸.
풀세트 삼십오만 원.
그 다음에 보면 원단이 삼백 디입니다. 삼백 디. 사이즈 이렇게 나오고요. 네. 여기 이제 캠프 플라이라고 선주는 좀 들어봤나?
난 처음 들어봤어.
처음 듣는데, 어, 뭐 제품들이, 어, 독특하네.
어. 독특한 텐트가 많네요. 어.
그죠?
여기 이쁘다.
음.
여자들이 좋아하는 감성 감성 <laughs> 느낌의 꽃무늬 예쁜데?
어, 그러게.
트레일러가 조금 작은 듯 하면서도 알찬데?
아, 어,
여기가 침실 공간이고 저희가 거실로 쓰면 돼.
어, 어, 어. 딱 꽃무늬로 이렇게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감성인데요.
그게 아이고 좋아라.
음, 어, 어, 어,
<laughs> 편해라. 괜찮네.
어. 와, 이거는 이제 블랙, 블랙, 그지?
완전 블랙인데? 붐.
붐. 어.
붐인데 가격이
천이백구십팔만 원.
어, 천이백구십팔만 원.
어. 안쪽에 보면, 어우, 상당히 널찍하다, 그지? 나중에 이런, 이제 접어버릴 때 이런 소품들 다 정리하고 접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겠지?
어. 우리는 그냥 확 접어버릴 거 싶을 것 같아.
어, 어.
<laughs>
이쪽으로 한번 돌고 끝내면 되겠다.
어, 그래, 끝나자. 어.
이렇게 생긴 게 진짜.
음.
이 가운데 요게 있는 있고 없는 거 차이는 뭐예요?
아, 저희가 이제 이거 포인트를 넣은 거고요.
아, 다 있구나. 아, 다 있구나.
아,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건가 보다.
음.
아, 이런 식으로 클립으로 연결하는.
음, 그래.
이 가방은 별도 구매인 건가요?
어.
네, 이건 별도 이제 가죽 가방이고 이렇게 생긴 거고요.
어.
이거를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음, 좀 독특하다. 음, 음, 느낌이.
평상시에는
무늬가 예쁘네.
음.
얘는 그냥 장식이나 이제 수납 용도로 이렇게 해서 이제.
커피 냄새가
아, 예, 커피.
이제 다 봤는데 오빠?
다 봤지?
어.
잠깐만. 소리를 저기 가서 하니까 할까? 여기서 그냥 확인해 볼까?